식사는 하셨습니까?
집에 가서 하려고요?
파리는 좋으셨어요?
옥션에서 그림 산 게 문제가 되나요?
그것도 비자금 만드는 거 아니에요? 옥션에서 그 정도로 부풀리면 못해도 팔십억 원 남기겠던데.
그림값이 올랐다는 건 그만큼 큐레이터가 감각 있다는 뜻이겠죠.
장부 있죠?
있죠. 회원관리 명부, 거래내역 장부, 보유 미술품 장부. 저희 미술관 일 잘해요.
그런 거 말고 좀 비밀스러운 거.
대원 이기룡 사모님 오월 십육일 결혼기념일에 무라카미 다카시 한 점. 상진기업 둘째 사모님 트레이드 원함. 양 사모님은 데생으로 된 누드화. 유동진 사모님은 안방에 걸그림 찾고 있음. 피터 도이그만 아무거나. 검찰총장님이 그것만 찾으신다네요. 이게 다예요? 제가 알고 있는 거?
신지호 씨하고는 일?
신지호 작가와는 전시 준비 중이에요.
검사님, 잠시만. 제 아내가 뭘 잘못했습니까?
모르셨어요? 오수연 씨 전문이에요. 재벌들 비자금 만들어주는 거. 그것도 몇십억 몇백억씩.
음. 아니, 미술관 큐레이터가 무슨 재주로 그런 돈을 만듭니까?
근데 교수님도 몇백억씩 만드시잖아요. 장 교수님이 준비하시는 시민은행 펀드 설립자금이 어마어마하던데요. 시장만 삼백억이라면서요? 맨날 이런 생각하니까 꼴통 소리 듣나 봐요. 실은 저 오수연 사모님보다 장태준 교수님한테 관심 있어요. 미래그룹과 민국당 사이의 찜찜한 커넥션.
미래그룹과 민국당의 커넥션이요?
오수연 씨가 검은 돈 세탁해서 찌든 때 싹 빼주면 장태준 씨가 받아다가 은행 설립 뭐 그런 거 아닌가요?
그런 상상력이 검사님한테 필요한 재능은 아닌 것 같습니다만.
합리적 의심입니다.
의심만으로 사람 잡아놓을 수 없는 거 아닙니까?
의심만으로 사십팔 시간 잡아넣을 수 있어요, 대한민국 법이. 교수님이시라 모르시는 게 없는 줄 알았는데 무슨 허당이시네. 혹시 공천 받으신 게 혼자 힘으로 다 됐을 거라고 생각하세요?
어, 꼴통 맞으시네.
허가 떨어진 거야?
조사해봐야 할 것 같아서요.
오버하지 말라고. 지금 당장 내보내.
남편분이 인맥은 아주 이미 삼선의원이세요.
저기요. 물 좀 갖다 주시겠어요?